뽑기도키 쓰리, 어, 쓰리라는 어, 게임 뽑기장에 왔다. 음, 여기 부산 서구, 아, 부산 중구 남포동이다. 어, 다양한 뽑기가 있다. 이거 좀 독특한데, 그 햄버거 교환권도 뽑네. 스마트워치도 있고, 여기는 좀 다양하게 제품 구비해가지고 있네. 도라에몽, 도라에몽 귀엽다. 원피스 어, 게임 캐릭터 라이터도 있네. 여기 진짜 신기한 거 많네. 어, 헬로큐티, 아, 아, 헬로, 헬로키티도 있고, 스버, 스버 캐릭터. 와, 건담 진짜 멋있네. 와, 몬스터볼, 포켓몬스터볼 이래 많네. 아, 여기는 랜덤 박스 색깔이 다르네. 이상, 어, 이상 영상 종료하겠다.